네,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 영상이고요. 요번에 8영지가 업데이트돼서 16맵부터 20맵이 새로 생겼는데 이번에는 20맵을 퍼펙트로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플레이어 스킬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식으로 극공으로 일단 세팅을 해놨고요. 네, 덱은 지금 보시는 덱으로 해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렇게 16맵부터 19맵까지는 퍼펙트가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20맵을 한번 퍼펙트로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네, 16맵부터 20맵까지 적의 구성은 일단 동일하고요. 1단계는 이렇게 니아랑 루리 그리고 에스파다가 나오는데 앞줄이 면역이라서 잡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최대한 즉사랑 얼리는 걸 이용해서 1단계를 빨리 클리어 해줘야지 2단계를 빨리 클리어해서 3분 안에 클리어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에스파다는 잡혔고 여기서 니아랑 루리를 최대한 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여기 1단계에 넘어가기 전에 중요한 게 일단 루디의 방어 준비가 켜져 있어야 되고, 그리고 리나의 울림도 켜져 있는 풀 버프 상태로 2단계로 넘어가야지 2단계에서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는 니아가 먼저 즉사가 걸려 있는데 니아가 지금 디버프가 풀리면은 바로 시간 조작을 써서 버프가 풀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조절을 해서 잡아줘야 되고요. 그래서 아직은 버프를 쓰지 않았는데 지금 즉사 때문에 한 턴이 지나간 걸 확인을 해서 이제 버프를 사용하려고 하고 있죠. 일단 니아가 잡혔고 여기서도 지금 루리가 먼저 스킬을 사용한 상태로 우리가 평타로 루리를 제압하고 2단계로 넘어가면은 우리가 선스킬을 쓸 수 있기 때문에 2단계를 보다 수월하게 진행할 수가 있죠. 지금 같은 경우도 크리스가 평타로 제압을 했기 때문에 2단계에서 바로 이렇게 광역 공격을 쓸 수가 있고요. 체력이 많아서 잡히진 않았지만 이렇게 사용을 했고, 그리고 루디가 저렇게 앞자리에서 풀피 상태로 있게 되면은 다니엘 스킬을 맞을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루디가 맞아줘서 일단은 버틸 수가 있고요. 요게 아무래도 20맵을 퍼펙트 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 같네요. 일단 지금 얼림도 사용이 돼가지고 요렇게 지금 두 명이 얼었는데 지금 요 정도 상태가 되면은 거의 클리어가 된 거라고 보면 되고요. 지금 시간이 1단계에서 좀 많이 잡아먹어서 약간 간당간당 했는데 요렇게 되면은 일단 니아 하나가 남았고요. 니아가 여기서 또 면역이래 가지고 잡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 지금 최대한 저 면역 버프를 풀어줘야지 빨리 잡을 수가 있는데, 지금 스파이크랑 지금 저렇게 아일린이 이때 하필이면 감전이 걸려가지고 약간 간당간당 했는데, 지금 여기서 직사도 안 터졌고 그래서 상당히 간당간당 했는데, 이렇게 지금 평타로 주고받으면서 일단 면역을 풀었고요. 네, 여기서 이렇게 운이 좋게 2분 59초에 이렇게 클리어를 했죠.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네, 이렇게 진짜 간당간당하게 2분 59초에 클리어를 했고요. 이렇게 골드 보상을 받은 다음에 마을로 돌아가면은 이렇게 퍼펙트 업적이 달성이 됐고요.
잘 해낼 줄 알았다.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 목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
네, 육성 보상이 있는데, 자, 과연 뭐가 나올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를 보고 덤비셔야죠.
네, 이렇게 데이지가 나왔는데 8-20 맵이 무탑 난이도 정도로 상당히 어려웠는데 일단 클리어를 했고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